여보세요?
형.
응.
Final call.
왜 또 전화를 걸고 지금 또 왜, 어?
이제
그러는 거냐고?
그치. 왜 또 전화를 걸고 왜 이렇게 또 빙글빙글 돌아.
그러니까 아, 어지러워 죽겠어. 어?
어제 반응이 어땠어?
어제 여러 가지 반응이 있었어.
여러 가지 반응이 있었어. 제일, 얘기 좀 해봐.
일단은 스모크를 비교하면 안 되겠다. 내가 조금 뭔가 살짝 호영이한테 밀린다.
아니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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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
각자 스타일이 있는 거야.
근데 오늘도 역시
그렇지. 자, 오늘 절대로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에게 치지 않을 것입니다.
오늘 정말 한 명만 진짜로 지겨워, 지겨워.
내가 어제 확실히 아, 근데 형 멀미나.
야, 가운데로 만나자. 자,
진짜 어지러워.
살아있음을 증명했기 때문에 더 이상 살아있음을 증명하면 안 되는 거야.
그럼요, 증명했어. 그럼. 자, Dead or Alive.
가위바위보.
자, 진짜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미안해.
어?
약속을 했거든.
안 돼, 안 돼.
근데 내가 어제도 얘기했지만 형 남자 주먹이야.
너 진짜 이상하다.
남자는 주먹이지.
아니야, 그런 거 하지 마.
왜?
하지 말라고. 그냥 가위바위보 해.
가위바위보 할 거야.
알았어. 그럼 묵찌빠로 하자, 묵찌빠.
아니야, 가위바위보.
인스타 올려?
오!
인스타 올려?
올려. 자.